안녕하세요. 국일만 이 점 영 저자 cogito입니다. 오늘은 백 일도 지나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삼 개월 정도 안에 성적을 현실적으로 올릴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지금 시기가 되면 좌절을 되게 많이 하고 아무것도 안 해놓은 입장에서는 삼 개월 동안 공부해서 뭐 어떻게 됐다라는 얘기를 들어도 사실은 얼른 봤을 때 현실성 있는 이야기로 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동기부여 영상이라기보다는 내가 삼 개월 동안 어떤 것을 어떻게 공부하면 성적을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되게 현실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연대 경영에 다니고 있지만 저도 사실 사 개월 만에 학교를 갔다고 얘기할 정도면 그 전까지 뭐 해놓은 게 딱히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영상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기출을 일 년 동안 공부를 한다, 뭐 모의고사도 같이 푼다라고 얘기했을 때 보통 학생들이 일 년 동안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면 남들 일 년 하는 거 내가 삼 개월 만에 가져갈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도 생각을 했던 게, 아니 기출은 사실 본다 그러면 이 개월 정도면 이제 끝나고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실전 모의고사를 뭐 일 년 내내 볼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랬어요. 아, 일 년 동안 공부를 다 하는 게 아니다. 저는 이제 네 달 정도 공부를 했으니까 기출 이 개월 보고 그 다음에 연계교재 한 달 정도 봐주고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한 달 보면 딱 사 개월 채워지니까 그러면 그냥 그대로 하면은 시간 안 부족하게 잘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그런 것들이 좀 가능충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허무맹랑한 계획 같지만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계획이라는 것은 큰 계획만 잡으면 된다. 우리가 사실 기출 두 달 동안 본다 그러면 오 개년치는 충분히 봐요. 그리고 연계교재도 한 달 본다 그러면 수특수완 중에 필요한 것들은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사 개월 정도 안에 뭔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사 개월도 아니고 한 삼 개월, 백 일 정도 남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제가 순서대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버릴 건 버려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착각을 많이 하시는 게, 많은 노베이스 학생들이 버린다고 할 때 뭐 비문학 한 지문 난 버릴 거야, 문학 한 지문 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시험장에서 버린다라는 느낌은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시험장에서 뭔가 버리는 것은 진짜 완전히 하면 안 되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공부를 제대로 했다면 모든 영역에서 제대로 풀어야 하고 그것을 공부할 때 있어서 무언가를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하는 건 괜찮지만 시험장에서 버리는 건 안 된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럼 내가 공부할 때 뭘 버릴 것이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기출 두 달, 뭐 연계교재 한 달, 실전 모의고사 한 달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우리는 시간이 없어. 그럼 기본 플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제가 재수할 때 뭐 사 개월 만에 했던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삼 개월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했다, 지금까지 공부를 한 게 없다라고 했을 때 기출 뭐 일 개월 반, 그 다음에 연계교재 뭐 십오 일, 실전 모의고사 삼십 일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의문이 드는 게, 일단 기출을 한 달 반 만에 내가 끝낼 수가 있을까? 첫 번째 의문이 들고, 그 다음에 연계교재를 십오 일 만에 끝내라고, 이거 가능할까? 라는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제가 동기부여 영상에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건 못해요. 못하는 게 당연하고 오늘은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얘기를 했느냐? 우리가 완벽하게는 못하지만 일단 기출은 한 달 반이면 삼 개년에서 오 개년 사이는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연계교재를 십오 일 만에 한다 그러면 완벽하게는 못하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문학에서 필요한 빈출 주제를 뽑아서 본다든가 어떤 작가의 어떤 작품이 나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훑어보는 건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연계교재를 한 일 년 정도 있다 그러면은 달달달 외우듯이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그게 의미가 있지도 않을 뿐더러 십오 일 정도 남았다고 할 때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어떤 주제가 나오는지 또 어떤 작가가 나오는지 익숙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십오 일 정도 동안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서 봐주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기본 플랜이 삼 개월 동안 기출 한 달 반, 연계교재 십오 일, 뭐 실전 모의고사 삼십 일이다. 일단 이렇게 잡았다고 칠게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상황별로 이제 조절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어떤 전략을 짜고 어떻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연계교재 십오 일이면 뭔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기출 한 달 반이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좀 계획을 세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내가 만약에 기출 한 달 반 만에 못 끝냈다라고 하면은 그냥 계획을 수정을 하는 거예요. 기출을 두 달 동안 보겠다라고 하면 아까 사실 어, 연계교재 십오 일 보고 하면 이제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실전 모의고사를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기출 두 달, 실전 모의고사 십오 일, 그 다음에 연계교재 십오 일 이런 식으로 가주는 거죠. 순서가 바뀌었네요. 그래서 연계교재를 먼저 봐줘야 되겠죠. 어쨌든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실전 연습이 좀 부족한데 라고 하면은 실전 모의고사를 줄이면 안 되겠죠. 그럴 때는 사실 뭐 그럼 연계를 좀 덜 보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사실 사설 모의고사들이 요즘 연계를 엄청 잘 다뤄줘요. 그래서 모의고사를 보는 게 사실상 특히 이제 문학에서의 연계를 노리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잘 다뤄주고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연계교재를 과감하게 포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은 항상 계속 봐줘야 된다라는 그런 대전제 아래에서 연계교재냐 실모냐 그거를 선택과 집중을 해서 둘 중에 골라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다 보면 좋겠지만 백 일이 지났을 때 학생들이 뭔가 기출도 봐야 돼, 연계교재도 봐야 돼, 실전 모의고사도 봐야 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도저도 아니게 돼 아예 공부를 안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말하자면 도박을 하는 거야. 아, 내가 연계교재를 덜 본다, 실전 모의고사를 덜 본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데 그래도 기출은 항상 봐줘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지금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줄이고 어떤 것을 더 볼 것인지 우선순위에 대해 생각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사실 제가 지금 기출을 엄청 강조를 많이 했잖아요. 사실 저는 모의고사 저자인데 불구하고 지금 기출에 대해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는 게 노베이스 학생들은 기출만 봐도 진짜 된다는 말이 사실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네 번째로 드릴 말씀이 뭐냐면 기출을 봤는데 실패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나 기출을 다 봤고 뭐 책도 다 읽었고 인강도 들었고 유명하다는 책 다 읽었는데 아직도 삼, 사 등급이에요. 뭐 다섯 번 봤는데 삼, 사 등급이야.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실패를 방지할 수 있고 왜 실패하는지 본질적인 얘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두 가지 정도로 나눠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 텐데, 첫 번째로 기출을 보기만 한 경우가 있어요. 여기가 사실 구십 퍼센트야. 그래서 이게 약간 팩트 폭행을 하는 그런 느낌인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나는 기출을 다섯 번 봤고 이제 완벽히 다 봤는데 아직도 삼 등급이야, 사 등급이야 라고 하는 것은 기출을 진짜 보기만 한 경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섯 번 읽는 동안 제대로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읽기만 했다 이런 느낌인 거죠. 뭐 이제 러프하게 얘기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실 제가 이제 썼던 국일만 이 점 영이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건데, 기출을 제대로 읽으면 뭐 유형에 대한 이해라던가 이 부분에서 문제가 나온다라던가 내가 여기선 이렇게 정보를 처리해야 된다던가 이런 것들이 이미 다 내 머릿속에 잡혀 있어. 그게 명시화되진 않아도 체계가 이미 다 잡혀 있는 경우에 그게 일 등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읽으면서 아, 이 지문에서 이런 정보가 나오고 어, 이 선지는 뭐 이렇게 되고, 특히 이제 삼, 사 등급 학생들이 실수하는 게 기출 보면서 여기서 정오 판단, 여기서는 이게 틀렸고 여기서는 이게 맞았고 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선지 정오 판단하고 그 다음 문제 정오 판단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공부를 하는데, 물론 그것도 어느 정도 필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이다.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나오고 이런 부분에 나왔을 때 정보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며 지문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걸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보는 거에 급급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개념이 좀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사실 국어의 개념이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 뭐 독법이야 그렇다 쳐도 문학 개념이라던가 문법 개념에 대해서는 좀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특히 제가 제 실패 경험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기출을 풀면서 이제 뭐 문법 팔백 제 이런 걸 풀면서 문법을 틀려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수능장 갔을 때도 문법 빠르게 이제 돌파를 해야지 했는데 전혀 모르는 게 나왔어요. 제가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능은 전혀 새로운 게 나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나 실전 모의고사, 사설 모의고사랑은 좀 이질적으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문법 개념 잘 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처음 본 게 나와버린 거죠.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다시 기출 풀면서 난 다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질적인 개념에 대한 공부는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문학 개념어라던가 문법 개념서에 대한 것을 좀 염두에 두고 그걸 계속 읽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능은 어차피 이질적인 게 나오는 게 당연한 건데 내가 기출을 보고 그 다음에 본질적인 개념에 대해서 잡혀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되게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현역 때 문법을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틀려버린 거예요. 그때 문법이 다섯 문제가 나왔는데 왜 그랬었냐면 전혀 모르는 게 나왔거든요. 난 기출에서 틀린 적도 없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개념을 제대로 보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다. 국어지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 일과 이는 사실 좀 겹쳐요. 그래서 두 달 동안 기출을 봤는데 시간도 낭비를 했고 개념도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럼 나 이제 공부를 한 것도 없는데 낭비만 하고 사실 뭘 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공부했다. 내가 지금 딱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삼, 사 등급 받는 사람 중에 딱 머리에 느낌이 올 거예요. 그러면 어 내가 이렇게 공부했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지금부터 이제 자세를 좀 고쳐 안고 최대한 빠르게 돌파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국일만 이 점 영 같은 책이 이런 부분들을 되게 빠르게 이제 돌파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다. 이 단계에 쓰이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참고를 해주시고 그게 안 된다면 제 영상들이라도 참고를 하고 내가 이미 하는 게 있고 나 너 국일만 이 점 영 보기 싫어 라고 생각하시면 기출이나 뭐 인강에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제 유튜브다 보니까 이 국일만 이 점 영에 그런 게 나와 있다라고 약간 홍보 아닌 홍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에서 아까 계속 중간중간에 틈새에 제가 넣었던 말을 확실히 못을 박고 정리를 하자면 기출은 계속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일 등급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여러분들처럼 삼, 사, 오 등급이다라고 하면 수능이 끝나는 날까지 기출을 계속 봐줘야 된다. 그래서 기출이라는 것이 연계교재를 볼 때도 아, 비교하면서 기출에 이런 거 나왔었지 하면 봐주고 실전 모의고사를 풀면서도 아, 이런 논리 쓰인 거 기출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하면서 계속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기출 플러스 연계교재 그 다음에 실모 이렇게 계획을 잡았지만 나머지 두 개를 할 때도 기출은 계속 봐줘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걸 좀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되느냐라고 질문을 많이 하실 텐데 가장 베스트는 만약에 내가 삼, 사 등급이다라고 하면 주에 이 회 정도 실모를 풀어주고 나머지 기출을 푸는데 기출을 풀 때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영역별로 세 지문씩 뽑아서 실제 수능처럼 풀어주는 거예요. 내가 실제로 기출의 정답을 안다고 하더라도 실제 수능처럼 뭐 인문, 사회, 기술 뭐 이런 식으로 뽑아서 풀어주라 이거. 그러면 실전 모의고사에서도 세 개씩 풀었을 거고 그 다음에 기출에서도 영역별로 세 지문씩 풀었을 테니까 어느 정도 대비가 된다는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왜 그래야 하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 수능이라는 게 평가원과의 차이, 그러니까 괴리를 이용해서 변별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다. 그래서 사실은 끝나고 나면 누구나 잘 풀어요. 근데 그 현장에서만큼 이질적인 느낌이 들어서 정답을 못 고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좀 본질적인 공부를 해놔서 사실 기출을 푼다고 해서 그런 이질적인 것들에 대해서 대비가 되느냐라고 하면 사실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게 중심이 꽉 잡혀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되게 크겠죠. 그래서 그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이 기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능날까지 좀 놓지 말고 어느 부분을 보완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애매한 일 등급 학생들에 대해서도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백분위 구십육, 구십칠 학생들도 많이 가르쳤었고 실제로 백 점을 받은 학생도 많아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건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일 등급을 받는 학생들, 백분위 구십육, 구십칠 학생들은 여러분들이 뛰어넘으셔야 돼요.
이거는 사실 누군가 가르쳐주는 방법론을 가지고 뛰어넘는 게 아니라 깨달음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다양한 방법을 시도를 해봐야 된다. 설령 그게 실전 모의고사에서 점수를 떨어뜨리고 평가원 모의고사에 등급이 안 나오도록 하는 원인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셔야 된다. 왜냐하면 이것은 알려줄 수가 없고 여러분들이 직접 깨달아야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정도로 일 등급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어, 오늘은 이제 삼, 사, 오 등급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노베이스 학생분들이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일 등급 학생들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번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